맞아? 나이스.
잡았다고.
되게 불쌍하다.
레넥톤님 혹시 시간의 숲 아세요? 그 사람 탈론 잘하던데.
근데 첫 달빛은 누구야? 죽었다 저거.
타? 타? 탄다? 타자고? 뭐하냐고 진짜?
괜찮아 괜찮아. 할만해. 어? 어? 이건 예상 못했다고?
이건 내 킬이라고. 야, 저 렉사이 궁 썼어?
썼어. 쓰긴 했는데 못 딸 것 같은데?
야, 우리 초가스 물린다고?
우리 초가스가 갱당하겠는데?
뭐하냐고? 자연스럽게 갱당한다고? 야, 캔에 궁 있지 않을까?
끝나고 딸 수 있을까? 우리가 딸 것 같기도 해.
진짜 뭐 한 거냐고?
아니 나는 살긴 했어.
와!
어 뭐야. 아, 까비. 저거 끌었으면 땄을 것 같은데 걔.
어?
어?
이 친구 1절에서 2절, 3절, 4절, 4절 한다고?
여기서 또 딴다면?
어?
나 근데 mana가 없는데. 아 여기서 그냥 은신을 선택하고.
뭐? 어? 우리가 다 만들었다고?
와 미친 어그로.
우리가 미친 우리 다 했다고?
우리가 다 만들었다고?
그치, 다 했다고 게임. 나 마간신 사간다고.
맞아?
그냥 궁 쓴 거야.
피음용?
어.
오케이. 라인전이 쉬워졌다고?
그 미간에 꽂힐 수 있다고. 조심하라고.
아, 하나.
애쉬 궁 있는 거 앨리스 알고 있냐고.
있겠지? 얘가 핑을 안 찍었는데.
그치, 모르면 안 된다고.
맞아?
먹혔다고.
나이스.
와, 셋 다 피했어. <laughs> 레전드라고.
완벽했다.
너무 좋다고. 오늘 솔랭 져본 적이 없다고. 애쉬 궁, 야, 너 옆에 카사딘 있다고.
나 이거.
플래시 쓸 건 빨리 쓰라고. 나 가는 중.
아, 이건 좀 너무했는데? 나이스, 후야형. 걔도 죽여줘. 제가 궁 빼놨어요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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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우리 여기 싸움 났다고.
예.
나이스.
어? 와, 후야형!
개가수. 이게 집공 레넥톤.
후야형 탈론
야, 캐넨. 나 비슷하게 도착해. 비슷하게 도착해. 나 렉사이 공업.
QP 했다고?
어? 이겼다, 이겼다, 이겼다.
진짜 이긴 거 맞냐고? 슬로우 묻혀놨다고? 나이스, 좋다고? 미쳤다고?
네.
진짜 대박이라고? 에, 잠깐만. 에, 뭐 이상한 사람 왔다고? 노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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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 애쉬 노궁 애쉬 노궁 애쉬 노궁.
천천히 해봐, 천천히 해봐. 나 콜 돌았어, 콜 돌았어.
가자고?
먹고.
어?
어? 달달하다고. 이제 그런 거는 유튜브로 공지하는 편입니다.
여기 여기 케넨 케넨 케넨. 그치, 이게 파브리지.
달달하다고.
그냥 케넨 아무것도 못한다고. top타워 밀면
기본 밤 9시부터 방송하고요. 이제 유튜브 공지로 다른 상황이 있으면 큰일 났다고. 손절!
야, 그치. 나이스라고.
줄 건 줘야지.
줄 건 줘, 줄 건 줘.
아니요, 괜찮습니다. 천천히 해주세요.
줄 건 줘, 줄 건 줘.
뭐해, 얘네?
나 슬로우는 피했다고.
아!
아, 왜 나야 하필?
후원 감사합니다.
와! 나 살려달라고? 아, 플래시 이제 돌았어. 딱 돌았다. 아, 1초만 빨리 돌지. 아니, 야, 탐켄치가 혓바닥으로 다 죽이고 다닌다고?
케넨 노플 도구. 와, 최강의 바닥. 미쳤다. 빗켄치.
혓바닥 개사기라고? 나 혓바닥 막, 렉.
혓바닥에 독 발라놨어. 나이스 폭결. 폭결 2stack 이거 질 수가 없어.
폭결 있을 때? 오케이, 질 수 없어.
우리 폭결로 거의 500골드로 이득, 500골드 정도 이득 보고 있거든.
오케이. 초가스가 먹는다고 달라고 한다고.
냠냠냠.
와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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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구.
맞아? 나이스.
잡았다고.
되게 불쌍하다. 우리 캡틴 잭님한테 그러지 말라고.
캡잭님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사이라고.
뭐야?
바론 가자고. 이거 뭐냐고?
손절! 뭐하냐고?
렉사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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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야 돼.
어?
어! 피 다 찼어.
너무하다. 개구멍 모링님 팔로우 감사합니다. Q! Nice. 잡아줘.
아!
아.
좀만 뒤에 쓰지.
카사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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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사딘. Nice. Q!
아니.
근데 좀 많이 몸이 약하긴 해.
이거 어떻게 그냥 찌르면 따는 거지.
진짜 왜 그러냐고. 사람이 왜 그렇게 못됐냐고.
먹자. 외로워하자.
초식의 이야기는 조금 확정 아직 안 돼가지고 애매해요 그거는. <clears throat> 어차피 전 존냐 별로 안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존냐 차라리 없어지면 나쁘지 않다고요. 야, 렉사이 스틸 조심해. 우리 바론피 4000? 아, 5000? 근데 우리 초가스라서 뺏길까 설마?
아, 근데 이거 나 지금 못 막아, 나 지금.
어 그래, 초가스라 설마 뺏길까 싶었다 진짜. 나이스.
나이스. 카사딘 플래시를 뺀 거 같거든? 되게 아프네, 카사딘.
너 어디 갔냐고?
조기 퇴근요.
조기 퇴근.
일단 캡잭님 만나러 가야겠다.
어 뭐야?
어, 잘 가.
<clears throat>
걔는 개사기챔인 것 같아.
존냐 3개인데 이 사람들? 근데 캡잭님이 주포는 있는데 초식이 없거든?
아, 3조냐는 조져.
Nice.
아, 이거 왜 이렇게 딜 안 나왔지? 침묵 걸려서 그냥 박았는데. 그래도 땄다. 나이스. 와, 포탄 맞으면서 딜하는 거 봐.
Nice. Nice.
1600이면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? 1600이면은 인텔로 치면 6세대급 아닌가?
맞아. 또 게임 갑분싸 났다고.
그렇게 심해? 어?
아, 야, 뭐야.
나이스.
나이스.
씹어 먹어버리네?
이러면 게임 끝났는데 사실? 아, CPU는 별로 안 쓰는데 램이랑 그래픽카드인가?
몰라, 그냥. 와, 뭐야. 아니, 그만. 나한테 공 좀 그만 써. 정말 화나네. 나한테 계속 1인공 꼬라박네.
나이스. 탱블라디요? 탱블라디는 안 가요 애초에. 요즘 블라디가 탱 가면 별로 안 좋아서.
탱블라디가 예전에 한번
그땐 좋았는데 요즘 별로 안 좋아요.
컴퓨터 괜찮아?
그러게. 크롬이 진짜 많이 먹네.
근데 우리 진짜 지는 법을 모르는 것 같긴 해. 너 몇 점이야?
몰라, 108점이었는데.
8점?
달달하네.